겨울철 건강차 동시 섭취 금지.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72세 경고 위험성. 약사가 말 안 해주는 진실. 오늘부터 바꾸세요. 지난주 화요일 아침 72세 박영자 할머니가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선생님, 제가 미치는 것 같아요. 벽이 흔들리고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박 할머니는 평소처럼 혈압약을 드셨을 뿐인데 갑자기 환각 증상까지 나타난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범인은 바로 따뜻한 유자차 한 잔이었습니다. 저는 30년간 약국을 운영해온 약사 이정수입니다. 저는 59세이고요. 그동안 수천 명이 환자분들을 상담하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겨울만 되면 응급실 가는 어르신들이 확 늘어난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약 드시고 계신가요? 그럼 이 세 가지 신호를 당장 확인하세요. 첫째, 약 먹고 따뜻한 차나 커피 마시셨나요? 둘째, 겨울철 보양식 드신 후 평소 약 그대로 드셨나요? 셋째, 감기약과 평소 약을 함께 드시고 계신가요? 하나라도 해당되면 오늘 밤부터 당장 멈추세요. 그리고 제약회사가 절대 말 안 해주는 진실 하나. 약 설명서에는 절대 안 나오는 위험한 조합들이 있습니다. 이거 모르면 내일도 모레도 계속 돈만 날리고 병만 키웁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그 고민 끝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병원비 반으로 줄이고 약 부작용 없이 건강하게 겨울을 보내게 됩니다. 특히 아직도 따뜻한 음료에 약 타 드시는 지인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생명을 구하는 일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 시작합니다. 먼저 가장 위험한 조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뜨거운 커피와 혈압약. 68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혈압약을 드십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손이 떨리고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가봤더니 혈압이 오히려 더 올라가 있었습니다. 원인을 찾아보니 커피였습니다. 김 할아버지는 추운 겨울이라 따뜻한 아메리카노와 함께 약을 드셨던 겁니다. 왜 이게 위험할까요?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혈압약은 혈관을 넓혀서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커피 속 카페인은 반대로 혈관을 좁히고 심장을 빠르게 뛰게 만듭니다. 마치 자동차에서 엑셀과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약은 약대로 먹고 효과는 제로가 되는 겁니다.
더 무섭게는 뜨거운 커피는 약의 흡수 속도를 빠르게 만듭니다. 그러면 약 성분이 한꺼번에 몸에 들어오면서 어지러움, 환각까지 올 수 있습니다. 김 할아버지처럼요. 그럼 커피는 언제 마셔야 할까요? 약 먹고 최소 2시간 후에 드세요. 그것도 미지근하게요. 74세 이순자 할머니는 겨울만 되면 손발이 차가워서 생강차를 즐겨 드십니다. 평소 혈액순환제도 복용 중이셨고요. 그런데 어느 날 칫솔질하다가 잇몸에서 피가 멈추질 않았습니다. 팔에 멍도 쉽게 들고요. 이게 바로 생강차와 혈액순환제의 위험한 조합입니다. 생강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혈액순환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둘이 만나면 피가 너무 묽어져서 출혈이 잘 멈추지 않게 됩니다. 작은 상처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넘어져서 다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때 출혈이 멈추지 않으면 정말 큰일 납니다. 이순자 할머니는 다행히 큰 사고는 없었지만 병원에서 경고를 받으셨습니다. 혈액순환제 드시는 분들은 생강차, 마늘즙, 은행잎차 모두 피하셔야 합니다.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결명자차를 드세요. 66세 박준호 할아버지는 당뇨 환자입니다. 겨울철 목이 칼칼해서 따뜻한 꿀물을 자주 드셨습니다. 약은 약대로 먹고요. 그런데 점점 혈당이 조절이 안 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혈당이 200이 넘어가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혹시 단 음식 드셨어요? 아니요, 저는 엄격하게 식단 관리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꿀물이 문제였습니다. 꿀은 천연식품이지만 그 안에는 포도당과 과당이 가득합니다. 당뇨약을 먹으면서 꿀물을 마시는 건 마치 불을 끄면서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감기 예방한다고 꿀물 많이 드시잖아요. 절대 안 됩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꿀, 조청, 흑설탕 모두 피하셔야 합니다. 천연이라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닙니다. 대신 레몬물이나 생강 없는 유자차를 미지근하게 드세요. 71세 최명숙 할머니는 빈혈 때문에 철분제를 드십니다. 겨울철 건강을 위해 녹차도 즐겨 드셨고요. 그런데 몇 달이 지나도 빈혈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피곤하고 어지러웠습니다. 병원에서 다시 검사해보니 철분 수치가 그대로였습니다. 약을 매일 먹는데도요. 왜 그랬을까요? 녹차 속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름은 외우실 필요 없고요. 쉽게 말하면 철분을 꽁꽁 묶어버리는 성분입니다. 철분약을 아무리 먹어도 탄닌이 철분을 잡아버리니까 몸에 흡수가 안 되는 겁니다. 마치 자물쇠로 철분을 가둬버리는 거죠. 그래서 철분제 드시는 분들은 녹차, 홍차, 커피 모두 피하셔야 합니다. 약 먹고 최소 3시간은 지나서 드세요. 최 할머니는 녹차를 끊고 나서야 빈혈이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69세 한영철 할아버지는 불면증으로 수면제를 드십니다. 겨울철 기력 보충을 위해 인삼차도 매일 드셨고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수면제를 먹어도 잠이 안 오는 겁니다. 오히려 가슴이 두근거리고 잠이 더 안 왔습니다. 인삼은 기운을 돋우는 약재입니다. 쉽게 말하면 몸을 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수면제는 몸을 재우는 역할을 하고요. 둘이 만나면 서로 싸우는 겁니다. 결국 약은 약대로 먹고 효과는 없는 거죠. 더 위험한 건 인삼이 수면제의 부작용을 키울 수 있다는 겁니다. 어지러움, 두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수면제 드시는 분들은 인삼차, 홍삼, 녹용 모두 피하세요. 대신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차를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지금까지 5가지 위험한 조합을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해당되는 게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오늘 밤부터 당장 끊으세요. 약은 제대로 먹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잘못 먹으면 돈만 날리고 병만 키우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겨울철에 약을 안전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수칙들만 지키면 약 부작용 걱정 없이 건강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중요합니다. 약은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만 드셔야 합니다. 뜨거운 물도 안 되고 차가운 물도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뜨거운 물은 약의 코팅을 빠르게 녹여버립니다. 약 코팅은 위에서 천천히 녹도록 설계된 겁니다. 그런데 뜨거운 물로 먹으면 한꺼번에 녹아버리면서 약 성분이 폭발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차가운 물은 약이 잘 녹지 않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몸도 차가워져 있어서 흡수가 더 안 됩니다. 그래서 미지근한 물이 최고입니다. 온도로 따지면 30도에서 40도 정도가 딱 좋습니다. 손으로 만져봤을 때 미지근하다 싶으면 그게 맞는 온도입니다. 약 먹고 나서 바로 커피나 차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절대 안 됩니다. 약 먹고 최소 30분은 아무것도 드시면 안 됩니다.
물 말고는요. 왜냐하면 약이 위에서 녹고 흡수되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30분 정도는 지나야 약이 제대로 녹습니다. 그 사이에 다른 음료를 마시면 약과 섞이면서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뜨거운 음료는 더 위험합니다. 약이 너무 빨리 녹아버리니까요. 제 환자 중 한 분은 혈압약 먹고 바로 녹차를 드셨다가 어지러워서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큰 사고는 없었지만 정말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약 먹고 30분, 이것만 꼭 기억하세요. 겨울철에는 난방 때문에 실내 온도가 들쭉날쭉합니다. 약 보관도 신경 써야 합니다. 약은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그런데 겨울철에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난방기구 근처에 약을 두는 겁니다. 전기장판 옆, 난로 근처, 보일러 위 같은 곳이요. 약은 열에 약합니다. 온도가 높으면 약 성분이 변질됩니다. 특히 캡슐약은 더 위험합니다. 열 때문에 캡슐이 녹으면서 속 성분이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약을 냉장고에 넣으면 되지 않냐고요? 그것도 안 됩니다. 냉장고는 너무 차갑고 습합니다. 습기 때문에 약이 눅눅해지면서 효과가 떨어집니다. 가장 좋은 곳은 서랍 속입니다. 햇빛 안 들고 온도 변화 적은 곳이요. 약통에 넣어서 서랍에 보관하세요. 겨울철에 보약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쌍화탕, 경옥고, 공진단 같은 것들이요. 그런데 이런 한방 제품과 양약을 함께 드시면 위험합니다. 한약 성분이 양약의 효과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양약이 한약 효과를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시간 간격을 두셔야 합니다. 최소 3시간은요. 예를 들어 아침에 혈압약을 드셨다면 쌍화탕은 점심 이후에 드세요. 저녁에 당뇨약을 드셨다면 경옥고는 다음날 아침에 드시고요. 이렇게 시간을 벌려야 안전합니다. 특히 인삼, 녹용, 홍삼 같은 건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것들은 혈압을 올리거나 혈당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만성질환 약 드시는 분들은 한방 제품 먹기 전에 꼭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세요. 겨울에 가장 많이 먹는 약이 감기약이죠? 그런데 감기약에는 여러 성분이 섞여 있습니다. 해열제, 진통제, 항히스타민제 등등이요. 문제는 평소 드시는 약과 성분이 겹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관절염 약에도 진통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거기에 감기약까지 먹으면 진통제를 이중으로 먹는 셈입니다. 그러면 간에 무리가 갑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간 기능이 약해져 있어서 더 위험합니다. 72세 정미자 할머니는 무릎 약을 드시면서 감기약을 같이 드셨다가 간 수치가 올라가셨습니다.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큰일은 없었지만요. 감기약 드실 때는 꼭 약사에게 말씀하세요. 평소 무슨 약을 먹는지요. 그럼 약사가 중복되지 않는 감기약을 추천해 드립니다. 절대 아무 감기약이나 사서 드시면 안 됩니다. 겨울철에는 모임이 많습니다. 송년회, 신년회, 동창회까지요. 술 드시는 날도 많아집니다. 그럼 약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술 마신 날은 약을 먹으면 안 됩니다. 특히 수면제, 진통제, 혈압약은 절대 안 됩니다. 술과 약이 만나면 간에서 서로 경쟁합니다. 간은 술을 먼저 처리하느라 약을 제대로 처리 못합니다. 그러면 약 효과도 떨어지고 부작용도 생깁니다. 더 위험한 건 술과 약이 함께 작용하면서 과도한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혈압이 너무 떨어지거나 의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술 마신 다음 날은 언제 약을 먹어야 할까요? 최소 12시간은 지나야 합니다. 저녁에 술 드셨다면 다음 날 아침은 건너뛰고 점심 이후에 드세요. 단, 꼭 먹어야 하는 약이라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겁니다. 약 먹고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즉시 약을 중단하세요. 둘째, 물을 많이 마시세요. 약 성분을 희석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먹었던 약의 이름을 적어두세요. 병원 갈 때 꼭 필요합니다. 넷째, 이런 증상이 있으면 바로 119에 전화하세요. 가슴 통증, 호흡 곤란, 심한 어지러움, 의식 저하, 얼굴이나 입술 부음, 두드러기가 온몸에 퍼짐. 이런 증상은 알레르기 쇼크일 수 있습니다. 생명이 위험할 수 있으니 절대 참지 마세요. 약통과 약봉투를 들고 병원에 가세요. 의사가 정확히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7가지 황금 수칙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수칙들만 지켜도 약 부작용은 대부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세요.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무심코 하고 계실 위험한 습관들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약국에서도 잘 안 알려주는 내용들입니다. 약국에서 안 알려주는 함정들. 약국에 가면 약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식후 30분에 드세요. 그런데 정확히 어떻게 드시라는 건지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밥 먹고 30분 후에 약을 드십니다. 그런데 식후 30분이라는 건 사실 밥을 먹기 시작한 시점부터 30분입니다. 밥 먹는데 10분 걸렸다면 20분만 더 기다리면 됩니다. 이거 모르고 밥 다 먹고 30분 기다리는 분들 많으세요. 그럼 실제로는 식후 40분이 되는 겁니다.
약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공복에 드시라는 약도 있습니다. 공복이 정확히 언제일까요? 밥 먹기 1시간 전이나 밥 먹고 2시간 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가 아니에요. 세수하고 준비하는 동안 물 한 모금이라도 마시면 공복이 아닙니다. 이런 작은 차이가 약 효과를 크게 바꿉니다. 겨울이면 몸보신한다고 여러 가지 드시죠. 삼계탕, 흑염소, 장어 이런 것들이요. 그런데 이런 보양식과 약을 함께 드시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항응고제 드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항응고제는 이름 외우실 필요 없고요. 쉽게 말하면 피를 묽게 만드는 약입니다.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예방을 위해 드시는 약이죠. 그런데 삼계탕 같은 음식에는 비타민 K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비타민 K는 반대로 피를 굳게 만듭니다. 약은 피를 묽게 하는데 음식은 피를 굳게 하니까 약 효과가 사라지는 겁니다. 67세 오성환 할아버지는 항응고제를 드시면서 겨울 보양식으로 삼계탕을 자주 드셨습니다. 그랬더니 병원 검사에서 약이 제대로 작용하지 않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가 약을 늘리려 했지만 제가 식단을 확인해 보니 삼계탕이 문제였습니다. 삼계탕을 줄이고 나니 약이 정상적으로 작동했습니다. 항응고제 드시는 분들은 녹색 채소, 삼계탕, 청국장도 조심하세요. 따뜻한 우유의 숨은 위험. 겨울밤 따뜻한 우유 한 잔 참 좋죠? 그런데 우유와 함께 약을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 항생제와 골다공증 약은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유 속 칼슘이 약과 결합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약이 칼슘과 손을 잡아버리니까 몸에 흡수가 안 되는 겁니다. 마치 약이 우유에 갇혀버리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습니다. 골다공증 약은 더 심각합니다. 칼슘과 만나면 약 효과가 거의 제로가 됩니다. 70세 김영희 할머니는 골다공증 약을 우유와 함께 드셨습니다. 6개월 드셨는데도 뼈 밀도가 전혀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약을 바꿔야 하나 고민하셨는데 알고 보니 우유 때문이었습니다. 우유를 끊고 물로 드시니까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약 드실 때는 우유 말고 물로만 드세요. 우유는 약 먹고 2시간 후에 드시고요. 겨울철 면역력 높인다고 건강식품 많이 드시죠? 비타민, 오메가3, 프로폴리스 이런 것들이요. 그런데 이런 건강식품도 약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메가3는 혈액을 묽게 만듭니다. 혈액순환제나 아스피린과 함께 드시면 출혈 위험이 커집니다.
비타민 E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로폴리스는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알레르기 체질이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홍삼은 혈압을 올릴 수 있어서 혈압약과 충돌합니다. 비타민C를 과다 복용하면 신장 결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식품은 천연이라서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약과 마찬가지로 몸에 영향을 줍니다. 건강식품 드시기 전에 꼭 약사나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여러 가지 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제가 약국을 운영하면서 겪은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75세 신동수 할아버지가 어느 날 약국에 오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약 먹어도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혈압도 안 잡히고 혈당도 오르락 내리락 해요. 자세히 여쭤봤더니 이런 패턴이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약 먹고 바로 아침 식사하고 식사 후 커피 한 잔, 점심 전에 한약 한 포, 저녁에 건강식품까지. 완전히 잘못된 방법이었습니다. 약과 음식, 건강식품이 서로 엉켜서 제대로 작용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제가 스케줄을 완전히 바꿔드렸습니다. 아침 공복에 약, 30분 후 식사, 커피는 오후 2시 이후, 한약은 저녁 식사 3시간 후, 건강식품은 주말에만. 이렇게 시간표를 짜드렸더니 2주 만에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혈압도 안정되고 혈당도 정상 범위로 들어왔습니다. 신할아버지처럼 약을 열심히 드시는데도 효과가 없다면 복용 방법을 점검해 보세요. 약은 제때 제대로 먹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도 모르게 하고 있을 위험한 습관들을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습관 있으신가요? 오늘부터 바로 고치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좌우합니다. 이제 연령대별로 특히 조심해야 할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에 따라 주의할 점이 다르거든요. 50대는 갱년기를 겪는 시기입니다. 여성분들은 호르몬 약을 드시는 경우가 많고요. 남성분들도 건강 때문에 여러 약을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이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겨울철 면역력 높인다고 드시는 건강식품들입니다. 특히 석류, 칡, 대두 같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문제가 됩니다. 에스트로겐은 이름 외우실 필요 없고요. 쉽게 말하면 여성 호르몬입니다. 갱년기 약도 여성 호르몬을 조절하는 약입니다. 둘이 만나면 호르몬이 과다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유방통증, 불규칙한 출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52세 이미경 씨는 갱년기 약을 드시면서 석류 농축액을 매일 드셨습니다. 겨울철 건강관리한다고요. 그런데 가슴이 아프고 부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호르몬 과다 증상이었습니다.
석류를 끊고 나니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50대 분들은 갱년기 약 드실 때 식물성 에스트로겐 함유 제품을 피하세요. 석류, 칡, 대두 이소플라본, 자궁 건강 제품 모두 조심하셔야 합니다. 60대가 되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통 두세 가지 약을 함께 드시죠. 겨울철에는 여기에 감기약까지 더해집니다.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 감기약에는 여러 성분이 섞여 있거든요. 코 막힘 해소 성분은 혈압을 올릴 수 있습니다. 혈압약 드시는 분들에게는 독이 되는 거죠. 기침 억제 성분은 혈당을 올릴 수 있습니다. 당뇨약 드시는 분들에게 안 좋고요. 해열 진통 성분은 콜레스테롤 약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64세 최봉수 할아버지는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 약을 드셨습니다. 겨울에 감기 걸려서 약국에서 종합 감기약을 사서 드셨습니다. 그런데 혈압이 갑자기 올라가고 혈당도 불안정해졌습니다. 알고 보니 감기약 성분이 문제였습니다. 60대 분들은 감기약 사실 때 꼭 약사에게 말씀하세요. 평소 먹는 약 이름을 메모해서 가져가시면 더 좋습니다. 약사가 충돌하지 않는 감기약을 골라드립니다. 절대 아무 감기약이나 사서 드시면 안 됩니다. 70대가 넘으면 보통 5가지 이상의 약을 드십니다. 이걸 다제약물 복용이라고 합니다. 약이 많아질수록 약간 상호작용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겨울에는 활동량이 줄고 물도 덜 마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약 농도가 몸에 더 많이 쌓입니다. 신장 기능도 나이 들면서 약해지니까 약 배출도 잘 안 됩니다. 결국 약 부작용이 생기기 쉬운 겁니다. 73세 박순례 할머니는 7가지 약을 드셨습니다. 혈압약, 당뇨약, 관절염 약, 위장약, 수면제, 우울증 약, 골다공증 약까지요. 겨울에 갑자기 어지럽고 힘이 없어지셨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약 농도가 과다하게 올라가 있었습니다. 의사가 약 종류를 줄이고 용량을 조절했습니다. 그랬더니 증상이 좋아졌습니다. 70대 이상 분들은 겨울철에 약 점검을 꼭 하셔야 합니다. 병원에 가서 현재 드시는 약 전부를 의사에게 보여드리세요. 의사가 필요 없는 약은 빼고 꼭 필요한 약만 남겨드립니다. 또 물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하루 1리터 이상은 드세요. 겨울이라고 물 안 드시면 약이 몸에 쌓입니다.
그리고 약 먹는 시간을 정확히 지키세요. 아침 약은 아침에, 저녁 약은 저녁에 드셔야 합니다. 시간이 뒤죽박죽이 되면 약 효과도 떨어지고 부작용도 생깁니다. 지금까지 연령대별 주의사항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나이에 맞는 주의사항을 꼭 기억하세요. 나이에 맞게 약을 관리하는 게 건강의 비결입니다. 자, 지금까지 겨울철 약 복용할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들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따뜻한 음료와 약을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커피, 차, 우유 모두 위험합니다. 둘째, 약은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만 드세요. 약 먹고 30분은 아무것도 드시지 마시고요. 셋째, 겨울 보양식과 건강식품도 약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함께 드시기 전에 꼭 약사와 상담하세요. 넷째, 감기약은 절대 아무거나 사서 드시면 안 됩니다. 평소 드시는 약을 약사에게 말씀하고 추천받으세요. 다섯째, 나이에 맞게 약을 관리하세요. 특히 70대 이상은 겨울철 약 점검 필수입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는 것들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약 부작용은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 중에 약 드시는 분 계시죠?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부모님께 보여드리세요. 생명을 구하는 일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약 먹고 이상했던 경험, 궁금한 점 뭐든 좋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